이 H1 Pro 스위치는 19, 29 스위치도 있지만은 뭐 다 이쁘죠. 사이즈 딱 요래 갖다 놓고 쓰면 참 이쁘겠죠. 일렬로 이렇게 딱 갖다 놓고 쓰면 참 이쁠 텐데, 제가 3구 스위치를 준비한 이유는 3구가 버튼이 제일 많아요. 1개, 2개, 3개. 그렇다 보니까 이걸로 좀 특별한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화성기술, 이게 마스테크죠. 마스테크로 자, 19, 19면 요거죠. 1번, 요거를 일반 로드가 아닌 스마트 로드 해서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 요거를 체크. 자, 이것도 한번 보시고 확인. 자, 그럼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만 해도 그 전기 차단 방식, 공급 차단해주는 그런 릴레이가 끊어주는 물리적으로 기계식으로 그런 방식이었는데, 자, 한번 볼게요. 아, 이제 부드럽게 fade in out을 먹으면서 작동하죠. 이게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요렇게 했을 때 물리적으로 차단을 못 지켜주지 않느냐. 전기를 비상시에 끊어야 되는데 안 끊어질 경우 요 얘네들 조명들의 그때는 요거 두 번 클릭 딱딱 강제로 끊겨요. 이게 그 정말 화성기술의 좋은 기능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어서 다시 사용하면은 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그리고 지금 스트립 드라이버 회로 구분을 통해 가지고 한쪽에는 여기 1번 회로에는 그 1번 채널, 뭐 1번 램프라고도 하죠. 거기에는 downlight, 그 2인치 downlight를 연결해 놨고, 2번 회로에는 스트립을 연결해 놨죠. H1 SMD 방수 스트립 그걸 연결해 놨는데, 이렇게 했으면은 동시에 제어가 되잖아요, 전부. 이걸 또 따로따로 제어하는 방법이 없을까? 보시다시피 여기 그 L1에만 선이 물려있고 L2, L3에는 안 물려있어요. 이거는 그냥 L2, L3, 그러니까 2번, 3번 버튼은 그냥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무선 스위치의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요거는 그런 개념으로 그냥 보시면 돼요. 배터리 대신 요 그 중간 스위치 코드선 그 N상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잠시 전화 와가지고 끊고 다시 자동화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 개별로 했다가 동시에 끄고 동시에 켜고, 물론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런 거 하나 옆에 두고 아까와 같이 그 뭐 색온도 조절, 밝기 조절 뭐 그런 거 다 할 수 있죠. 누르고 돌리고 그냥 돌리고 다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IoT입니다. 여기 준비되어 있는 아이템은 아카라 스마트 LED 스트립 드라이버, 그리고 CH58 2인치 downlight, 이거는 그 아카라 H1 SMD 방수 strip인데 조금만 잘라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유니온 정전압 SMPS DC 24V 짜리고, 이거는 아카라 H1 Pro 중성선이 필요한 스위치예요. 3선식 스위치 보시면은 N, L, 그리고 L1, L2, L3 조명선이죠. 이게 조명선 N상, L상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H1 Pro 스위치는 19, 29 스위치도 있지만은 뭐 다 이쁘죠. 사이즈 딱 요래 갖다 놓고 쓰면 참 이쁘겠죠. 일렬로 이렇게 딱 갖다 놓고 쓰면 참 이쁠 텐데, 제가 3구 스위치를 준비한 이유는 3구가 버튼이 제일 많아요. 1개, 2개, 3개. 그렇다 보니까 이걸로 좀 특별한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흘러갈지 모르겠지만은 아카라의 그 마스테크 화성 기술과 자동화가 접목되어 있는 조명 제어를 해야 되나? 암튼 그런 내용인데, 이게 실생활에 적용할 만큼 실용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개념 파악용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찍어봅니다. 이건 꽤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결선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리고, 이쪽 부분, 그 스마트 조명기기 부분은 굳이 설명 안 드리고 스위치 부분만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작업에 좀 용이성을 위해서 여기 N상에는 그래도 제가 하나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선을 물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꽂아주고, 그리고 여기에는 단자대를, 단자대가 아니죠. 와구 커넥터를 이렇게 딱 물려주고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볼게요. 여기에 어디야? 여기 N 화이트죠. N도 이렇게 함께 물려주고, 그리고 이 중간 스위치 코드 선 여기에 그냥 저는 이걸 N이라 할게요. 파란색을. 이것도 여기 물려주고, 그리고 여기 중간 스위치 코드선에 그 L이라고 할 수 있는 요거는 여기 L 단자에 물릴게요. 잘 안 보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혹시 필요하시면은 설명드릴게요. 따로 연락 주시면, 물론 제 고객님들에 한해서. 그리고 여기 SMPS의 L, 이게 조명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명선을 여기 어디 물리지? L1에만 물릴게요. L1에만 물리고 딱 잠가줄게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교선은 했고, 이제 전원을 넣어 가지고 페어링이나 자동화 설정 뭐 이런 그 기기 설정 그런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이 잘 들어오죠. 현재 뭐 아무런 설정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기본 설정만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그냥 물리 방식으로 기계식 릴레이로 여기 조명에 전기를 차단시켜 버리는, 어떻게 보면은 좋지 않은 구조의 스마트 조명과 스마트 스위치 간에 사용할 때 좋지 않은 구조죠. 자, 잠시 끊고 다시 촬영을 할게요. 자, 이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어링부터 해야 될 것 같네요. 페어링 하는 방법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 허브 버튼을 세 번 누르고 딱딱딱 꾹 누르면 되죠.
Please add accessory.
자, 이제 될 거예요.
Accessory added successfully.
자, 이렇게 하면은 보시다시피 구글 홈에도 동시에 기기가 추가되었습니다. 매터로 인해 가지고 그 뭐 구글 그리고 스마트싱스 뭐 이런 데도 다 이렇게 그 아카라 홈에만 넣어주면은 전부 일괄적으로 다 붙습니다. 아무튼 그런 내용이 있고, 여기 아카라 39 스위치, 이게 H1 Pro 39 중성선이 필요한 스위치예요. 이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아카라 39 스위치. 자, 여기서 들어가서 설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기기 설정, 이거는 다 무선 스위치 방식이 아닌 물리 스위치 방식으로 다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화성기술, 이게 마스테크죠. 마스테크로 자, 19, 19면 요거죠. 1번, 요거를 일반 로드가 아닌 스마트 로드 해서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 요거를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 요거를 체크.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확인. 자, 그럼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만 해도 그 전기 차단 방식, 공급 차단해주는 그런 릴레이가 끊어주는 물리적으로 기계식으로 그런 방식이었는데, 자, 한번 볼게요. 아, 이제 부드럽게 fade in out을 먹으면서 작동하죠. 이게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요렇게 했을 때 물리적으로 차단을 못 지켜주지 않느냐. 전기를 비상시에 끊어야 되는데 안 끊어질 경우 요 얘네들 조명들에 그때는 요거 두 번 클릭 딱딱 강제로 끊겨요. 이게 그 정말 화성 기술의 좋은 기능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어서 다시 사용하면은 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자, 이런 거죠. 그리고 지금 스트립 드라이버 회로 구분을 통해 가지고 한쪽에는 여기 1번 회로에는 그 1번 채널, 1번 램프라고도 하죠. 거기에는 downlight, 그 2인치 downlight를 연결해 놨고, 2번 회로에는 스트립을 연결해 놨죠. H1 SMD 방수 스트립 그걸 연결해 놨는데, 이렇게 했으면은 동시에 제어가 되잖아요, 전부. 이걸 또 따로따로 제어하는 방법이 없을까? 왜냐면 간혹 그 설치하실 때 이게 회로 구분이 되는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좀 소량으로 한 공간에 이 드라이브하고 SMPS 한 세트로 설치를 할 때 일부 구간에는 이런 스트립으로 간접 조명을 쓰고 싶고, 일부 구간에는 요 downlight를 설치하고 싶고, 또는 또 물론 그 downlight를 뭐 두 군데 구분해 가지고 1번 회로 2번 회로 해가지고 좀 나눠서 설치하고 싶고, 또 요거 간접 조명도 그 위에나 밑에나 뭐 그렇게 좀 두 줄로 깔아 가지고 개별로 제어하고 싶다, 뭐 그렇게 하실 때 이렇게 되면 동시에 작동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자동화로 풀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동 실행 이쪽으로 들어가시죠. 자동 실행 추가 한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 개념을 어느 정도 아신다 생각하고, 아카라 3구 스위치, 자, 1번은 손 안 대고 2번, 3번을 자동화로 쓸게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 그 L1에만 선이 물려있고 L2, L3에는 안 물려있어요. 이거는 그냥 L2, L3, 그러니까 2번, 3번 버튼은 그냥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무선 스위치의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요거는 그런 개념으로 그냥 보시면 돼요. 배터리 대신 요 그 중간 스위치 코드선 그 N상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잠시 전화 와가지고 끊고 다시 자동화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자동화 설정하는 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동 실행 가셔가지고 실행 조건에서 추가 3구 스위치. 자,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마음대로 할게요. 2번 버튼을 켜기 했을 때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에 이거를 1번 조명을 켜기, 저장. 그리고 그냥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돼요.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스트립 드라이버에 끄기 1번 저장. 그리고 또 추가 3구 스위치에 켜기. 이번에 켜져 있는 상태로 할게요. 3번 스트립 드라이버에 켜기 2번 조명을 켜고, 그리고 3구 스위치 꺼져 있는 상태, 3번이 꺼져 있을 때 스트립 드라이버에 끄기 2번 조명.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버튼 누르면은 동시에 켜지고 꺼지고, 그리고 두 번째 버튼 지금은 이제 한번 켰기 때문에 끌게요. 꺼지죠. 이렇게 되고, 요거는 또 한번 켜졌다가 끄는 거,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 개별로 켰다가 동시에 끄고 동시에 켜고, 물론 다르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런 거 하나 옆에 두고 아까와 같이 그 뭐 색온도 조절, 밝기 조절 뭐 그런 거 다 할 수 있죠. 누르고 돌리고 그냥 돌리고 다 됩니다. 자, 이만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